과거의 오늘을 통해 현재의 오늘을 다시 돌아보는 시간. 그날의 오늘은 구월 이십칠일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천구백오십칠 년 구월 이십칠일 제이 프리츠커가 미국의 로스앤젤레스 국제공항 인근의 하얏트 하우스 모텔을 인수하면서 하얏트 호텔의 역사가 시작되었습니다. 하얏트 호텔은 북미 지역을 중심으로 성장했고 천구백육십팔 년에는 하얏트 인터내셔널을 출범하여 국제적인 호텔로서의 발판을 마련했습니다. 현재는 여섯 개 대륙 육십구 개국에 천삼백오십여 개의 호텔을 보유하고 있는 세계적인 프랜차이즈 호텔이 되었습니다. 천육십육 년 구월 이십칠일 노르망디 공국의 공작인 윌리엄 일 세가 잉글랜드 정복을 시작했습니다. 윌리엄 일 세는 시월 십사일에 있었던 헤이스팅스 전투에서 잉글랜드 왕인 해럴드 이 세를 전사시키며 기세를 이어가다 십이월 이십오일 성탄절에 런던에서 왕으로 즉위했습니다. 윌리엄 일 세는 바다를 건너와 잉글랜드를 정복한 최후의 정복자가 되었으며 이후로 영국 왕족은 윌리엄 일 세로부터 계속되어 이어지고 있습니다. 천구백사십 년 구월 이십칠일 나치 독일, 이탈리아 왕국, 일본 제국의 세 나라가 독일 베를린에서 군사동맹 조약을 체결하였습니다. 이로써 세 나라는 추축국을 형성하게 되었고 이후로도 헝가리 왕국, 루마니아 왕국 등이 가입하여 제이 차 세계대전이 종료될 때까지 유지되었습니다. 조약의 내용은 동맹국이 침략을 당할 시 서로 도와준다는 내용이었으나 독일은 소련을, 이탈리아는 그리스를, 일본은 미국을 기습하는 등 삼국은 선제 공격을 주로 했기에 방위조약의 조건이 충족되는 일은 없었습니다. 여러분의 오늘은 어떠신가요? 의미 있는 하루가 되시기를 바라면서 영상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파다파다였습니다. 감사합니다.